배우 송일국이 늦둥이 딸 쌍둥이를 가지는 것이 소원이라고 밝혔다. 지난 이십구일 방송된 에스비에스 예능 프로그램 미운 우리 새끼에서는 송일국이 게스트로 출연했다. 이날 송일국은 아내에게 원하는 두 가지로 애교와 늦둥이 딸을 언급했다. 이에 서장훈은 만약 늦둥이 낳으려고 하다가 또 새쌍둥이면 어떡하냐라고 너스레를 떨었다. 그러자 송일국은 사실 전 소원이 딸 쌍둥이 낳는 거다라며 이름도 지어놨다. 이름을 우리하고 나라라고 하고 싶다라고 밝혔다. 그러면서 송일국은 아내가 새쌍둥이 출산할 때 죽다 살아났다라고 밝혔다. 그는 장모님이 그걸 보시고 더 이상 내 딸한테는 안 되네라고 하시더라라고 당시를 회상했다. 이에 신동엽은 아들 셋을 그렇게 키웠는데 지금 딸을 또 낳자는 거냐라며 송일국 당신을 무기징역에 처한다라고 너스레를 떨었다. 또한 송일국은 아내에 대해 직업에서 오는 말투가 되게 차갑다라며 본인이 아쉬울 때 말투가 바뀌기는 하는데 일 년에 한 번 있을까 말까다라며 애교에 대해 설명했다. 또한 송일국은 판사 아내와의 연애 시절도 떠올렸다. 송일국은 연예인이라는 직업에 선입견이 있을 수 있다. 오해할 수 있어서 먼저 다가갔다라며 위치 추적되는 기능을 아내가 원하지도 않았는데 먼저 알려줬다라고 당시를 회상했다. 이어 새벽 세 시에서 네 시쯤 휴대폰 알람이 왔다. 본인은 모르지만 위치 추적을 하면 알람이 온다. 삼십 분마다 확인하더라. 그때 보고 이 여자가 나를 좋아하는구나 라고 알았다라고 털어놨다. 부부싸움에 대해서는 서로 존대하니까 상대한테 아쉬운 게 있을 때는 극존칭으로 바꾼다라고 말했다. 이어 그래서 싸움이 커지지 않는다. 여보님 저랑 얘기 좀 하시죠라고 하니까 본질에 대해서만 이야기한다라고 설명했다. 이에 서장훈은 논리적으로 못 당하겠다라고 말했다. 송일국은 절대 못 당한다. 직업에서 오는 촉이 있다라고 인정했다. 한편 엄마가 화자가 되어 아들의 일상을 관찰하고 육아일기라는 장치를 통해 순간을 기록하는 프로그램인 미운 우리 새끼는 매주 일요일 오후 아홉 시 오 분에 방영된다.